6개월간 섭외를 했거든요. 그렇게 섭외가 안 돼요. 김병기 의원 곤욕에 처했는데 좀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제서야 나오신 거예요.
<laughs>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우리 선배님 따라 여기 공장까지 왔습니다. 사실 우리 공장장님은 12월 3일 저녁에 만날 수 있었는데 <laughs> 그때 만났으면 제가 수염 막 뻗고 그랬을 수도 있었어요.
국정원에 계실 때는 저 같은 사람하고 대척점에 계셨거든요. 저 같은 사람은 없는 세상이 바람직한 세상이다. 그런 분들하고 일을 함께 하셨잖아요. 그죠?
아니, 그렇지는 않습니다. 저 예전에 딴지일보 만날 때부터 되게 재밌어서 굉장히 관심 있게 봤고.
재밌는 놈이네 하셨겠죠. <laughs>
예. 사실은 지금 교통방송 아침 출근할 때 이렇게 약간 마약 같은 매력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들으면 안 돼 하다가도 자꾸 자꾸 듣게 되는.
이거는 이제 저기 어떻게 하나 들으려고.
어떻게 하셨죠? <laughs>
<laughs> 자, 근데 이제는 New World라서 저희가 그렇게 6개월 동안 섭외를 했는데 안 되다가 김병기 이름 하니까 제가 다 나오시더라고요. 두 분이 언제 아시게 된 거예요?
아무래도 원래 또 당시 안전기획부에 같이 근무했었으니까
몇 년 된 겁니까? 그럼 인연이?
그러니까 92년, 93년부터니까 30년 넘었죠. 근데 물론 뭐 같은 부서에 근무를 했다거나 뭐 같이 일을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김병기 선배님이 굉장히 핵심적인 보직에서 일을 잘하는 선배님이셔서 <laughs> 후배들 입장에서는 뭐 상당히 유명한 선배님이시죠.
어떻게 유명했어요?
아무래도 인사팀에 있으면 모든 직원들의 이해관계하고 다 관계가 있거든요.
그렇겠죠.
더구나 이제 안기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경직되고 군대식이라서 좀 딱딱했는데 김병기 선배님은 조금 좀 독특하셨던 게 후배들에 대해서 굉장히 경청해 주셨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 보직의 어려움, 내 인사상에 있어서의 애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들어주시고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 그 직장 생활을 잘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좋은 가이드 역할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
너무 표준 답변 같은데 이거. <laughs> 어떤 후배였습니까?
뭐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best of best죠.
어떤 의미에서요?
그러니까 이 국정원에서 인사관리를 하다 보면 가끔 가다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한 10년은 아니고 한 7, 8년 정도에 한 명씩 나오는데요.
어떤 사람이에요? 눈에 확 띄는 사람이?
네, 죽지만 않으면 저거 부소장 되겠다.
저거.
예, 아니 그런 묵기들이 나옵니다. 가끔 나옵니다. 가끔 아주 탁월한, 그러니까 이제 넘사벽이 되는 그 직원들이 있습니다. 근데
같이 뽑아놨는데 한 7, 8년 지나다 보면 이 친구 눈에 확 띄는데
네, 예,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이제 인사 관리를 다 했으니까 앞에 계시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86년대 한 분이 계셨어요. 86년 입사자 중에 아주 뛰어난, 예, 결국 갑니다.
그렇게 눈에 확 띄는.
그분도. 그러니까 결국 그 자리를 갔는데 그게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. 86년 이후에 홍 차장이, 그러니까 사무관 정도 되면 알게 되거든요.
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발견한,
그러니까
어떤 면에서 탁월했어요?
그럼
없다고 생각하고 말씀해 줘보세요.
그 그러니까 그 자리에 갖춰야 될 사람은 일단 열정이 있어야 되거든요.
그건 당연히.
근데 홍 차장이 굉장히 특이해서 제가 저 입사 때부터 굉장히 인사팀에서는 좀 약간 죄송합니다. 약간 또라이 아니야? 이렇게.
<laughs> 왜요, 왜?
왜냐면 가장 들어올 때부터 이 자력이 굉장히 좋은 자원이거든요. 이게 707 중대장 출신입니다. 육사의 대표화랑이에요. 육사 뭐 마포고등학교, 아니 학교를 얘기하면 안 되나? 하여튼 고등학교 때 연대장 출신입니다. 그러니까 이 자력을 다 가지고 있는데 와가지고 아니 그것도 그렇고요.
왜 굳이 여기?
근데 이제 들어와서도 제일 힘든 그런 자원은 보통 이제 아주 좋은 시샘말로 성골의 자리가 따로 있거든요. 그때만 해도 이제 그 해외 공작국에 뭐 이런 데 아주 성골의 자리들이 있습니다. 국내 부서 이런 데. 근데 누구도 안 가려고 그러는 블랙을 지원을 했어요.
자원을 한 거예요?
예, 그래서 이제 모르고 한 줄 알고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아니라고.
얘기를 했어요, 가가지고.
그러면서 그때 참 기억에 남는 말이,
블랙은 힘든데 너 모르고 하는 거 아니니?
그럼요. 그렇게 기억에 남는 말이 자기가 꿈이 그 조국을 위해서 자기가 저 전투하다가 전사하는 게 꿈이었는데 이게 지금 평시 때는 그렇게 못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업무가 뭐냐 그랬더니 국정원에 블랙이 있다.
가장 위험한 업무.
<laughs> 그래가지고 지원을 해서 거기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.
가장 위험한 걸 하겠다.
그래서 이게 물건이네. 그래가지고 아니에요.
제정신이 아니구나. <laughs>
그래서 사실 보니까 그런 보직 관리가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해외에서 그런 자원을 사실은 하나 양성하려면 10년에서 15년 정도 투자를 해보거든요. 해외에서 보내서 공부도 시키고 그 관련 분야에서 보직 관리도 해주고. 근데 아주 잘 적응을 한 거죠. 왜냐하면 그 적응하는데 보통 보면 그렇게 우수한 요원들이 가끔 가다가 조기 도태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시기심이에요.
어떤 시기심이?
주위에로부터의 시기심. 왜냐하면 그 요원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사실 예, 그렇죠.
주변에서 질투하고, 너만 잘 나가냐?
왜냐하면 홍 차장님만은 못해도, 그러니까 굳이 비교를 하자면 홍 차장이 제갈량이라고 한다면 주유 같은 직원들은 있었어요. 근데 그 직원들이 도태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시기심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정도로 뛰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결국 뛰어나니까 차장 되잖아요. 지금.
왜 블랙을 하고 싶으셨어요? 블랙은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자랑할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, 아예?
글쎄, 이런 자리에서 개인적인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아버님이 황해도 해주분이에요.
네.
저희 어머님이 평안도 박천분입니다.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북분이시니까 자연스럽게 부모님의 고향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, 제가 지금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은 추석 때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님이 우는 모습을 봤거든요. 근데 이제 어린 아들 입장에서는 어머님이 우는 게 대형 사고인데 그 어머님이 엄마 왜 울어? 그럴 때 엄마가 보고 싶어서 울어. 그럴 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잔잔한 잔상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언젠간 한번 부모님의 고향에 가봐야겠다라는 마음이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동기부여로 나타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블랙으로 그래서 북한 땅도 밟아보셨고 자세히 말씀하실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위험한 일을 선택한 거 아니에요?
예. 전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.
재밌기는. <laughs> 제가 뭐 말씀 못할 테니까 제가 에피소드를 하나 얘기하면 사실 누구도 안 가려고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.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. 굉장히 손실률, 아 죄송합니다.
위험해서?
굉장히 위험해서 그 사망, 그러니까 그 임무 수행 중 순직이 많이 일어나는 데가 있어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럼 사실 인사 입장에서도 말을 못 합니다.
거기 가면 죽을 확률이 높으니까.
아, 그럼요. 근데 자원했어요.
또
예. 근데
가정 불화가 심하신가?
아닙니다. 그게 그 얘기입니다. 자원을 했는데 이게 블락은 혼자 못 가요.
<laughs> 예.
그런 자리는. 부부, 아니 들키니까 부부 동반이 돼야 전 되잖아요.
어이구.
부부 동반돼서 가서 되게 걱정했더니 나중에 보니까 일을 갖다가 하는 게 지나쳐가지고 그 재수 씨를, 부인을 그 정보원으로 쓰고 있더라고요. 자기가 못 가는데 <laughs> 부인을 보냈더라고.
가끔 뭐 망을 보게 하거나 뭐 그런 건 좀 했었어요. <laughs>
그래서 여기서 그거까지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블랙사상 최초로 현지에서 특진한, 현지에서 간부가 된 직원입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와해된 망을 갖다가 거기서 재건했어요. 어느 지역이라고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
예, 예.
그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사실 이 와해된 망을 갖다가 그 세포망을 갖다가 한다는 게 말이 참 쉬운 건데 그게 뭐 간첩망이잖아요.
뭐 그런 셈이죠. 일반의 용어로는.
<laughs> 듣기 싫겠지만 근데 그런 소섹타를 갖다가 구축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
일반의 용어로는. 그런 점에서는 전설적인,
네, 예. 국정원 역사상 최초의 아마 차장일걸요?
이야.
그 전에 없었으니까 맞죠?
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 블랙 사상 최초의 차장입니다.
아, 이거 재밌는데. <laughs> 이게 원래 이 얘기하려고 모신 게 아닌데.
네.
예. 민간인들한테 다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하여튼 대단한 요원이었다.
네.
그러면 제가 우리 홍 선생님 모신 이유이기도 한데 이걸 여쭤보려고요. 이게 이제 어쨌든 국정원에서 출발해야지 이 파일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녹취 파일은. 그 이후 어떻게 유통됐든 간에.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은 국정원의 누군가가 왜 그렇게까지 했느냐 이거예요. 그 대목을 제가 여쭤보려고 하는 건데 지금 누군가는 김병기 의원을 그만큼 싫어하는 거잖아요. 해코지하고 싶은 거잖아요. 혹은 어떤 자리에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왜 그런 겁니까? 어떻게 알고 계세요?
일단 아마 그 정치적으로 삼선의 중진 의원이시니까 또 여야당의 어떤 입장이 있고 또 당내에 있어서 이해관계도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인물로 부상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고요.
네.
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뭐 국정원이 그랬다는 것보다는 뭐 국정원에 소속될 수 있는 몇몇의 뭐 욕심이 많거나 잘못된 생각을 했던 뭐 그분들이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뭐 그런 부분으로 추정되는 부분이니까 앞으로 좀 시간이 지나면 정확한 부분에 있어서의 전모가 확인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 전모는 국정원 출신 누군가들이 했을 것 같긴 한데 제 말은 그분들이 왜 김병기 의원을 그렇게까지 해코지 하려고 하는가.
김병기 의원님께서 MB 정부 때 갑자기 퇴직하게 되신 연유도 그렇고 또 제가 연말에 갑자기 회사에서 경질되는 부분도 그렇지만 이 국정원이라는 곳이 여하간의 국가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예민한 부분에 있어서의 스팟은 맞는 것 같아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정치적인 입장 아니면 정책의 영향력 아니면 자기 어떤 이해관계에 따라서 호불호가 굉장히 극단적으로 갈리는 뭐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고 또 수차에 걸쳐서 정권이 바뀔 때마다 뭐 적폐 수사도 받았었고 많은 부분의 인사의 교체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예민한 부분이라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그 새로운 정부가 출범했고 또 여당이 앞으로 이제 어떤 국정 운영에 있어서 굉장히 큰 주축인데 이제 거기에 여당의 원내대표라고 하는 자리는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것만큼 그만큼 관심의 도가 높아진 거겠죠.
그 새 정부에 더군다나 이제 그 과반이 넘는 의석을 가진 그런 정권이 탄생했기 때문에 첫 번째 원내대표 굉장히 중요하죠. 그 많은 개혁의 그 실질적인 실행자가 될 텐데, 그러니까 그 자리에 김병기 의원님이 가는 게 싫은 거잖아요, 누군가는.
<laughs> 네.
그죠? 왜 싫어야 할까? 제가 궁금한 건 그 점인데 왜 싫어하죠?
전 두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네.
두려울 것이다?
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든 남이 죽는 것보다 자기 손에 가시가 들어오는 걸 갖다가 더 싫어하거든요.
그리고 또 하나는 본인들이 그러니까 약간 허황된 생각하는 것 같아요. 혹시 김병기가 그거를 밝히지 않을까? 개혁을 하지 않을까가 아니고요.
자신들의 치부를?
예, 그런 걸 밝히지 않을까? 와가지고 그런 걸 갖다가 보복하지 않을까?
국정원을 잘 아니까.
네, 그런 네, 허황된 생각을 갖다가 하는 거죠.
그렇게 힘 있는 자리에 가서는
본인들이 그렇게 했으니까. 근데 관심 없거든요, 자기네들한테. 근데 다만 그러니까 아들을 자꾸 건드니까 제가 이 방송 들어서 얘기하면 그냥 날 건드려, 날. <laughs> 그냥 아들 건들지 말고.
이미 건드려가지고 선을 넘어버린 것 같은데.
네. 아니 근데 좋아하더라고요. 옛날 저 홍 차장님이 저 우리 애를 데리고 저 이제 뭐 언론에 났으니까 우크라이나를 데리고 갔는데요. 이게 신원이 노출됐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블랙으로 못 가요. 이거 안 사람 좋아하더라고요. 그 블랙으로 못 가는 거 아니냐.
아들이 이제는 블랙은 절대 안 되니까.
예, 블랙으로 안 가면 그래서 제가 저 그거 다 저 신분 위장해서 가기 때문에 그런 <laughs> 상관없어 그렇게 얘기했었습니다.